미래의 아들 보고 있니? 그래 그래, 아빠야. 아니다, 미래의 딸. 아들 미안해, 나 아들 낳을 생각이 없어. 어, 딸이 최고지. 딸 보고 있지? 그래 그래, 아빠의 꿈이 있어. 널 잘 키우는 것도 있지만 우리 가족이 화목하게 지내는 거. 근데 거기엔 내 소박한 꿈이 하나 있단다. 우리 집 거실에 피씨방을 차릴 거야. <laughs> 우리 같이 레이드 돌래? 엄마랑 같이. 아빠가 재밌게 잘 키워줄게. 우리 딸 던창되자. 화이팅! 이러면 <laughs> 와이프가 싫어하려나? 와이프, 여보, 여보도 던창돼야지. 우리 가족끼, 가족끼리 레이드 가는 그런 꿈 꾸고 있어. 우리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열 명만 낳자. 내가 공대장하고 여보가 버프 넣고 아들 딸 열 명 해가지고 열두 명이서 레이드 가는 거지. 거실에다가 컴퓨터 열두 대 놔둬놓고 촤, 어? 거실 가운데다가 음료수 코너, 과자 코너. 정말 잘 키울 자신 있으니까 그래, 미래에서 보자. 야, 됐지? <laughs> 아이씨, 진짜. <laughs> 씨, 현타 오네 진짜. 씨. 야, 유령아, 미션 하지 마.
미션 성공.
너무 좀 그래. 아, 근데 내가 진짜 뭐 미래의 자녀한테 저게 무슨 뭐 겜창 만들겠냐? 그냥 예쁘게 꾸미, 예쁘게 예쁘게 키우는 거지. 아, 근데 존나 고민이 있다니까. 저번부터 얘기했지만 엄청 고민이 있다니까. 딸을 낳아서 키웠는데 딸이 초등학생 들어가고 뭐 이때까지는 아빠랑 잘 지내겠지. 근데 딸이 이제 사춘기가 오면 아빠랑 되게 서먹서먹해질 거 아니야. 그치? 그게 존나 걱정이야. 난 절대 그러고 싶지 않은데, 근데 그거를 어떻게 원만히 해결할 수 있을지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어떤 집안을 보면 어떤 집안은 아빠랑 되게 성인이 돼서까지도 진짜 잘 지내더라고. 정말 친구처럼 딸처럼. 근데 어떤 집안 보면은 아빠를 되게 싫어하더라고. 아빠랑 얘기하는 것도 싫어하고 싫어하고 같이 있는 것조차도 싫어하고 거실에 나오지도 않고 막 이런 이런다고 하더라고. 근데 난 그러고 싶지 않거든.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내가 조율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. 그 걱정을 십 년도 더 뒤에 해야 된다고? 근데 더 걱정은 뭔지 알아? 내가 지금 아무리 아기를 빨리 낳아서 낳아도 대략 내년에 결혼하면은 내후년에 낳으면은 내가 마흔에 낳는 거야. 그러면은 그러면은 애가 스무 살에는 내 육십이거든? <laughs> 야, 괜찮냐 이거? <laughs> 이게 존나 걱정이네 씨발. 그럼 나는 육십에 육십에서도 존나 돈을 벌어야 되는 거니? 애 학교 대학교 보내고 해야 되니까? 그치. 그게 존나 걱정이네. 아, 이거 애를 낳지 말아야 되나 이거. 아, 이거 미치겠네 진짜. 음, 어.
장가갈 수 있을까? 장가갈 수 있을까? 올해도 가는데 장가갈 수 있을까?